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비맥주가 사회공헌 브랜드인 오비 좋은 세상을 선보이며 음주운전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다양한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비맥주는 음주운전 근절을 통해 책임감 있는 음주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에는 글로벌 본사 에이비 인베브가 바람직한 음주 문화 조성을 위한 글로벌 건전 음주의 날을 맞아 전사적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오비맥주 임직원들은 이날 음주운전 타파 차량 스티커를 자가용과 영업 차량, 택시 등에 부착하며 책임있는 음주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오비맥주 관계자는 무분별한 음주로 인한 사고와 피해를 줄이는 것은 그로 인한 위험성을 인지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며 주류업계 선도기업으로서 책임있는 음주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하현회 엘지 유플러스 부회장이 차별화된 고객가치 창출을 위한 디지털 transformation 가속화 구상을 위해 내년 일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공이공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하 부회장은 페이스북과 티모바일 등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들을 만나 각사가 추진 중인 디지털 transformation 현황을 공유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혁신 과제와 성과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엘지전자와 삼성전자 등 주요 제조사들과 파이브지 디바이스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한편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 인텔 등 자율주행과 스마트 모빌리티 분야도 꼼꼼히 점검할 계획입니다. 하 부회장은 디지털 전환을 통한 운영 방식과 서비스 혁신이 차별화된 고객 가치를 창출하는 핵심 수단이 될 것이라며 세계 최고 수준의 네트워크와 서비스 역량을 기반으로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도 더욱 활발히 추진해 본원적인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고성능 모델인 벨로스터 N에 장착할 수 있는 튜닝 상품 십이 종을 출시했다고 이십육일 밝혔습니다. N 퍼포먼스 파츠는 현대차가 글로벌 모터스포츠 경기와 N 차종 개발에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집약해 차량의 내외장 스타일 튜닝과 주행 성능 향상을 위해 개별 튜닝이 가능하도록 만든 상품입니다.
올해 서울 모터쇼에서 선보였던 N 퍼포먼스카를 바탕으로 제작됐으며 벨로스터 N 차량 튜닝을 위한 리얼 카본과 알칸타라 소재의 디자인과 성능 상품으로 구성됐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고성능차 관련 고객 수요를 반영해 N 퍼포먼스 파츠 적용 차량을 확대하고 내년에는 큐익스를 대체할 신규 브랜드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엘지화학이 배터리 사업 부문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사업 전략과 조직 재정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엘지화학은 최근 미주, 유럽과 국내, 아시아로 나눠져 있던 영업 담당 조직을 한 곳으로 통합했습니다. 일각에선 이를 두고 부진한 국내 이에스에스 사업을 축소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지만 엘지화학 측은 경영 효율화를 위한 조직 개편일 뿐 다른 의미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엘지화학은 해외 수주 물량 대응을 위해 자동차 배터리 생산량 캐파를 해외 거점 중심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에 따라 첨단 소재 사업본부의 연구 인력을 포함한 이백여 명 직원들의 인력 재배치에 들어갔습니다. 엘에스전선은 국내 전선업계 최초로 국제표준화기구의 정보보호 인증을 획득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이는 정보 보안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제 표준으로 아이에스오 인증을 획득하려면 정보보안관리 열네 개 영역과 백십사 개 세부 항목에서 엄격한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특히 전선은 전력망과 통신망 등 국가 안보와도 관련된 제품으로 입찰 단계에서부터 높은 보안 수준을 요구받는 산업 분야입니다. 엘에스전선은 전 세계적으로 개인정보 등 기업과 국가 간의 데이터를 보호하는 법규가 늘어나면서 고객사들도 보안 법령의 준수와 보안 정책의 유무, 기술적 대응 체계 등에 대한 점검 항목이 늘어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에스케이네트웍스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자사 렌터카 사업과 에이제이렌터카의 통합법인 에스케이렌터카를 공식 출범시킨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에스케이네트웍스는 지난 일월 에이제이렌터카를 인수해 올해 자사 렌터카 사업과의 통합 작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번 통합법인 출범으로 양사에서 분리 운영해오던 사업이 하나로 뭉쳐지면서 브랜드 일원화에 따른 효율성과 시너지 창출이 기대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사업을 시작한 에이제이렌터카는 국내 최대 관광지인 제주도에서 가장 많은 차량을 운영하는 등 현재 업계 최대 규모인 전국 백팔십여 개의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몽주 대표는 마켓 리더십을 바탕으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렌터카 선도 사업으로 도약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학생들이 가장 취업하고 싶은 기업은 삼성전자로 나타났습니다. 잡코리아가 국내 사 년제 대학의 재학생과 휴학생을 대상으로 백 대 기업 고용 브랜드 조사를 실시한 결과 삼성전자가 취업 희망 기업 중 일 위에 꼽혔습니다. 이어 대한항공이 이 위, 씨제이 제일제당이 삼 위, 한국전력공사가 사 위에 올랐습니다. 오 위와 육 위는 각각 삼성물산과 이마트가 차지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취업 선호도는 남학생과 이공계열 전공자들에게서 압도적으로 높았으며 여학생 취업 선호도가 가장 높은 기업은 씨제이 제일제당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생들은 취업 선호 기업 선택에 영향을 준 요인 일 위로 높은 연봉 수준을 꼽았습니다. 엘지전자와 삼성전자가 티비 화질을 놓고 벌이는 상호 비방전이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공이공에서는 재현되지 않을지 주목됩니다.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내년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공이공을 주관하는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는 전시 참가 계약서에 참가 업체 간 상호 비방을 금지하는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협회는 이런 원칙을 위반한 전시업체에는 전시장에서 철수시키거나 시정을 요청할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업계에서는 지난 구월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유럽 최대 가전전시회 아이에프에이 이공일구에서 촉발된 삼성과 엘지 간 티비 전쟁이 씨이에스에서는 되풀이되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펄어비스가 검은 사막 이용자들과 함께 나눔 이벤트를 통해 국경 없는 의사회에 기부금 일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모금은 펄어비스가 검은 사막을 직접 서비스하는 모든 국가에서 동시에 진행됐으며 약속된 기준에 따라 펄어비스는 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은 국경 없는 의사회를 통해 전 세계 인도적 위기에 처한 환자를 대상으로 한 의료 지원 활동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덕영 검은 사막 피엠은 전 세계 검은 사막 이용자들의 관심을 모아 뜻깊은 기부를 진행하게 돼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게임 내에서 이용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